경또야, 우리가 지금 있는 곳, 여기는 모리의 놀이터라는 곳이야.
모리의 놀이터? 모리가 누구야?
제작자분인 것 같은데 평범한 놀이터가 아니라 다양한 기구들이 있어가지고 로블록스 아이들이 많이 놀러온대. 우리도 놀아보자.
좋아. 나도 한때 놀이터에서 엄청 잘 놀았다고. 오랜만에 신나게 놀아볼까?
저기 막 비행기 타고 가는 애도 있는데 머리가 점점 커지네. 뭐야?
어, 몸이 엄청 커.
뭐야? 잠깐, 이거 비행기가 있어.
어?
여기는 근데 1인용인가? 나 한번 타볼게. 오, 와! <laughs> 아, 잠깐. 안 돼! 아! <laughs> 재밌다, 이거. 와, 이거 뭐야? 자전거래. 비행기 타봐.
<laughs>
거인한테 맞고 튕겨져 나갔어.
와, 재밌다.
오, 뭐야, 이런 자동차가 있다고? 오, 이건 청룡 자동차?
청룡 자동차?
이거 구슬이 막 움직이면서 가는데 방귀도 껴. 아!
와, 용이다.
와, 되게 신기한 자동차가 있네.
오,
오, 스탑, 스탑. 휴. 아, 근데 왜 이렇게 아까부터 배가 아프지? 여기 응아를 싸면 된다는 곳인가?
여기 똥 모양이 있어.
그러면 잘 됐다. 자, 배가 너무 아팠거든. 아니, 뭐야? 아니, 방귀를 껴가지고 똥이 나오니까 거름이 돼서 이렇게 꽃이 자라났어.
어,
<laughs> 식물이 자라나니까 돈을 주는데?
에? 돈을 준다고?
뭐야? 여기다 똥 쌌을 뿐인데 돈도 없고 완전 일석이조잖아.
그러면 똥만 싸고 돈만 벌면 되나?
그런 거 같은데? 이거는 뭐지? 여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
오, 이거 재밌겠다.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어차차차차차차.
이거 미끄럼틀인가?
미끄럼틀이라고? 아! <laughs> 레그돌처럼 한번 떨어져 봐야지. 아!
아!
아, 잘 안 떨어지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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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laughs> 탈출 성공. 뭐야, 경또야 괜찮아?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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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일어나, 똥 싸줄게.
안 돼!
아니, 똥 버튼을 계속 누르면 의자가 되잖아.
아, 더러워!
아! <laughs> 아! 아니, 뭐야 이거 징그러워. 아우, 아, 밥맛 떨어져. 아우, 아, 이거 못 보겠다.
식사 중이신 또린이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뭐야? 쟤는 몸이 어떻게 저렇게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거지?
자유자재야.
아까 우리도 여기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게 있어.
어?
커진다! 오, 거인이 돼버렸어.
쿵쾅 쿵쾅.
내가 더 크다. 아.
<laughs>
다시 원래 몸으로 돌아오려면 이거를 누르면 돼.
쿵.
오, 좋아, 좋아. 아, 근데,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민또 쿵.
에이, 똥 싸가지고 못 밟게 해야지.
아! <laughs>
<laughs> 아! <laughs> 이거 진짜 너무 더러워. 경또야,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아?
이렇게 경또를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자!
안 돼!
<laughs> 똥 밟았대요.
<laughs>
지지.
아, 너무 더러워.
이거는 뭐야? 몸이 불탄 상태로 이쪽으로 가라고? 이거 폭탄 아니야?
이건 너무 위험한 짓인데?
아까 내가 지금 몸에 불이 붙으면, 아! 물 줘! 등불이 켜졌어. 아, 그러면서 돈을 줬어. <laughs> 이쪽으로 가면 등불이 켜져서 돈을 준다?
<laughs>
잠깐, 이 돈은 뭘 할 수 있는 거지?
위에 코인이 있긴 한데.
여기 지금 뭐 새 같은 것도 있는데, 아, 이거 코인 같은 걸로 구매하나 보다.
아, 코인이 돈인가 봐.
그러면 코인 좀 충전해보자, 우리.
그래.
제일 비싼 거 1000코인이 800 로벅스인데 나 이거 구매할래.
그래.
1000코인 구매. 좋았어. 코인이 많이 생겼다. 오, 코인 부자야.
오, 부자 됐어.
경또야, 내가 실은 아까 봐둔 게 있었는데 여기 미로가 있더라고.
어디에 미로가 있어?
이쪽에 오면 미로가 있는데 이게 몸이 작아져야 할 수 있는 미로야.
우리는 커서 안 들어가지잖아.
그래서 몸이 작아지려면 여기 밑에 있는 거 이거를 구매하면 되는데 500코인이야.
오?
500코인에 구매를 하면은 이제 몸이 짜잔! <laughs>
미니미가 됐어.
자, 미로 시작입니다. 이거 뭐야?
어.
위에가 안 보여.
<laughs>
이거 재밌다. 이거 탈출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이거 꼼수가 안 돼. 마우스 스크롤 뒤로 해가지고 보려고 했는데 안 보여져.
꼼수가 안 통하다니.
여기 막혀있어, 이런. 이거 되게 어렵다.
큰일 났어.
한번 직감으로 탈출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아니에요. 이거 뭐야? 격도 어디 갔어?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단따.
<laughs> 아니, 이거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죠?
길을 잃어먹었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잠깐 이거 밖으로 나와서 확인해 봐야 되는데 밖으로도 못 나오고 있어 지금.
갇혔어.
어떻게든 탈출해본다. 경또야, 나 진짜 천재인가봐. 한번 보고 딱 길을 알아버렸어.
그럼 내가 따라갈게.
날 따라와봐.
벌써 까먹었다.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아, 오케이. 이제 진짜 알았어. 간다. 날 잘 따라와.
과연
잘 따라오고 있죠? 이거 뭐 아주 쉽구만. 아, 잠깐, 거기 아닙니다. 이쪽입니다.
여기인 것 같은데. 여기 아니다.
아, 여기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으로 쭉 가서 이렇게 갔다가, 나 이제 어딘 줄 알아. 잠깐, <laughs> 경또야, 천천히 날 따라와.
이거 들어오니까 헷갈리는데?
이쪽으로 갔다가, 아, 여기 아니야.
어?
<laughs> 이쪽인가?
저기요?
아, 이제 진짜 알았어. 여기서 직진이야.
직진!
직진했다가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어? 어?
아, 이쪽이 아니네. <laughs> 잠깐, 이거 길이 너무 헷갈린다.
여기 근처였던 것 같은데? 아!
날 따라와. 아, 여기 아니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탈출했다. 뭐야? 아니?
어?
<laughs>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왔어.
포기해야겠다.
아, 그래. 아, 이거 밟자. 미로를 밟아버려.
아!
<laughs> 어려워. 스트레스 받아. 밟아.
<laughs>
아. 이거 참새도 될 수가 있는데 한번 새가 돼볼까?
그래.
새는 200코인이에요, 또린 여러분들. 팔딱팔딱 난다.
오!
오, 뭐야. 그런데 경또야 잠깐 가만히 있어봐.
어?
뭐야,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아니, 똥을 쌀 <laughs> 새똥!
아! 아!
새똥 조심해. 무한 새똥이야. 와!
안 돼! 나 몸에 새똥 붙고 있어.
<laughs> 새똥 더러워.
경똥이 돼버렸다.
<laughs> 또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식사하실 때. 새똥이 다리 뒤에 붙었어. 이런.
이거 봐.
아, 뭐야 이거 잠깐. 아, 경또야 미안해. 이거 캐릭터 재설정하자. 너무 더럽다. 파닥파닥 파닥파닥. 와, 이거 재밌네.
오.
입양하세요의 날타 물약을 먹은 것 같아.
<laughs> 공짜 날탈 물량.
오, 뭐야, 여기 궁전이 있네?
오?
이런 궁전은 더럽혀야 제맛이지. 새똥이나 받아라! 아! <laughs> 이거 경찰이 나 잡아가도 할 말이 없다.
여기다 새똥 폭격.
새똥 폭격. 아파트 같은데 보면 비둘기 이렇게 똥 싸져 있죠? 이거 저희가 한 겁니다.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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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아! <laughs> 아니, <laughs> 이거 도망쳐야겠어, 경또야.
이래도 되는 거야?
글쎄, 이러면 안 되지만 여기 잠깐 안에 들어가지나? 안 들어가지는 성이었어.
뭐야, 겉만 멋있잖아.
자, 이제 탈출하자. 저기 있다가는 잡혀갈지도 몰라.
도망가자.
이런 데는 계단을 올라가야 제맛인데. 으차, 힘들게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거인이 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laughs> 집에 누가 살고 있나? 저기요. 밤이 어두워졌어. 집에서 하루만 묵게 해달라 그러자.
저기요, 똑똑.
똑똑, 저기요. 아무도. 뭐야?
어?
여기 뭐야? TV가 안 켜져 있는데 TV를 보고 계시잖아.
아!
진짜 무서웠어. 뭐야?
어!
무서워. 잠깐 쬐금해진 다음에 한번 다시 들어가 봐야지. 으차, 으차. 막 우리를 쳐다봤어. 봤어?
뭐야?
어떻게, 뭐야? 다시 볼까? 어떻게 생긴 거지? 우리 계속 쳐다본다.
고개가 돌아가.
저기 민또 TV <laughs> 구독해주세요. 그럼 이만.
우리 나가야겠다.
그래, 나가자. 완전 무섭다.
호다다다다다.
어쩔 수 없지. 밤이 됐으니까 일단 여기서 한숨 자자, 경또야.
그래.
자세가 너무 이상한데 나는. 넘어져야 되는데 안 넘어져! <laughs> 냠냠냠냠. 목이 불편해. 왜 이러지?
너무 <laughs>
<laughs> 아니, 겨우 힘들게 올라왔는데. 또리 여러분들 잠꼬대가 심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무 웃겨.
<laughs> 아니, 격도는 잘 자고 있는데 나는 왜 자꾸 떨어지지? 냠냠냠냠.
격도야, 일어나. 이제 아침이야. 나 한숨도 못 잤네.
잘 잤다.
그런데 태양이 왜 이렇게 뜨겁지? 몸에 불이 붙을 것 같아. 아! 아! <laughs> 다이빙 해야 돼.
아!
아! <laughs> 아!
어,
시원하다.
어.
자, 새로운 곳을 한번 또 가볼까?
아, 새로운 곳 가보자.
뭐야, 이 거대 개구리는 뭐지? 갑자기 우리 잡아먹는 거 아니야? 야!
너 뭐야?
똥이나 먹어라.
<laughs>
아, 새로운데 또 갈 데가 없나? 저 위에 링 같은 게 있어. 저거는 뭐지? 저기를 가려면은 이거 비행기 이거를 구매해야 되겠는걸?
비행기?
아까 일단은 참새 모드를 해제하겠습니다. 비행기는 200코인이야, 경또야.
아, 아.
비행기를 눌러볼게요. 이 뭐야, 내가 비행기가 됐어.
우와!
와, 이거 근데 조준이 어렵다. 오. 조준이 쉽지 않은데 되게 멋있게 날아.
슝!
저쪽 한번 링 쪽으로 가보자. 링. 이게 뭐야? 오, 이 링 안으로 통과하면 뭘 주나요? 아, 이 안으로 통과하면은 어렵다. 와, 이거 조준이 생각보다 진짜 어렵네.
이거 너무 어렵다.
간다 간다. 링 안에 통과하니까 코인을 줬어.
우와!
코인 하나 줬어. 근데 이거 한번 갈 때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과연? 또 줬어. 1코인씩 주네. 이거 뭐야, 용암이 있다. 잠깐. 여기 뭐야, 여기. 격도야, 이쪽으로 와봐.
너무 어려운데?
어디 갔어? 격도야, 여기야, 여기.
거기?
여기. 잘 떨어져야 돼. 밑에 용암이 있어.
뭐야?
잘못하면 끝장이야. 저쪽에 있다. 휴. 여기서는 조심히 내려가는 방법이 있어. 헬리콥터를 쓰는 거야.
헬리콥터?
내 손을 빨리 돌리면 돼. <laughs> 만화에서 나오는 거.
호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제 손을 빠르게 돌리면 이렇게 공중을 날 수 있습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시프트 누르면 밑으로 내려간다?
이렇게.
엄청 뜨겁다. 여기 안에 무슨 동상이 있는데? 아니, 동상 되게 잔인해. 화장실 변기물에 사람 얼굴을 이렇게 박고 있어.
너무 잔인해.
더 잔인하게 똥도 싸주고 갈게요. 어쩌쩌쩌.
아! <laughs>
이래야지. <laughs> 좋아. 이제 완벽한 하나의 미술관 작품이 됐군. 아주 마음에 들어. <laughs> 죄송합니다. 이 안쪽에는 뭐가 있는 거지? 사다리, 뜨겁다. 여기 help 이러는데?
어?
플리즈 이러면서.
<laughs>
이봐요. <laughs> 눈이 너무 부셔서. 미안해요. 저도 갈게요. 아, <laughs> 여기 아까 뭐야, 여기 똥 싸는 거 아니야? 여기다도?
그런 것 같아.
똥을 한번 또 싸볼까?
오, 돈 준다. 똥을 싸는 게임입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laughs> 이제 위로 올라가자. 여기는 이제 볼 거 다 본 것 같은데 저 사람 계속 help 이러는데?
가자.
아까 이 사람을 구해주려고 하면은, 아, 잠깐 너무 안 보여 이거.
<laughs>
이렇게 들어가지고 회전 회오리 갑시다. <laughs> 안 된다. 저 먼저 갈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녕히 계세요.
아, 여기 너무 눈부셔서 못 있겠어. 가자. 비행기 모드. 후. 와, <laughs> 재밌다 이거. 오, 저 뭐야? 거대한 변기가 있는데?
어?
이 게임은 역시 똥 싸는 게임이 맞았어. 뭐야? 봐봐, 거대한 황금 변기가 있어.
아니, 뭐야?
뭐야 이거? 황금 변기? 이런데 똥을 싸줘야지. 자, 아니 이 정도. 오야, 뭐야, 잠깐만. 똥 싸니까 갑자기 뭐야 이게.
어?
아니 변기에서 갑자기 꽃이 자라났어. 되게 깜짝 놀랐네.
여기 안에도 있다?
뭐야 이거. 아, 완전 꾸진 변기인데 여기는?
어, 녹슬었어.
여기도 싸줄게요. 여기는 아닌가 봐. 아, <laughs> 변기가 막혔어.
여기 다른 사람이 싸놨어.
아!
<laughs>
<laughs> 또리 여러분들, 아, 어떻게 식사 시간에 절대 보지 말길 바래요.
오늘 결론 똥게임.
똥게임.
<laughs>
이 새도 똥만 싸고 끝났어요. 푸직 푸직 푸직.
다시는 이 게임 안 해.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모리의 놀이터라는 게임에 들어오면은 다양하고 멋진 이렇게 똥 싸는 게임 모션을 취할 수가 있어요. 아, 물론 똥게임은 아닙니다.
<laughs>
거인들한테 똥을 갈겨 경또야. 야!
야! <laughs>
똥폭탄! <laughs> 그러면 또린 여러분들 안녕.
안녕.
<laughs> 진짜 아, 이거 너무 더럽지만 웃기다.